제가 어릴 때 목욕탕에 가면 굵은 소금들이 있어요. 아마 지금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굵은 소금으로 이를 닦으면 좋다. 연세 드신 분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사실일까요? 군대에 옛날에 공급하던 칫솔이 있습니다. 치약이 있습니다. 화이트 치약이라고 합니다. 개로 혁대에 있는 바크를 닦으면 반짝반짝 빛난답니다. 왠지 아세요? 치약에 연마제가 들어있어서 그렇습니다. 소금에 들은 연마제는 어떨까요? 아마 지금 얘기한 그 치약보다 더 거친 알갱이들이 많이 들어있을 겁니다. 그래서 너무 오랜 기간 동안 몇 년, 10년 닦다 보면 치아의 마모도를 증가시킬 수 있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옛날에는 왜 썼을까요? 소금에 약리작용이 있는 겁니다. 왜? 소금은 짜지 않습니까? 염증이 생긴 환자가 소금물을 머금게 되면 그 짠 성분 삼투압 때문에 잇몸 속에 있는 농이 빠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영구적인 건가요? 아닙니다. 일시적인 효과입니다. 만일에 나는 꼭 소금을 써야 되겠다 생각하시면 일반적인 칫솔질을 하신 다음에 소금을 물에 타서 녹이고 입안에 그것을 머금고 우가이를 한 다음에 양치질을 한다 그러면 나쁜 염증이 빠지는 그런 건 기대할 수 있습니다만, 워낙 나오고 있는 기능치약들이 좋아서 굳이 꼭 해야 된다고 설명드릴 수는 없습니다. 결론은 소금, 우리 몸에 이런 좋은 작용이 있었습니다. 과거형입니다. 현재는 그거를 능가하는 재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칫솔도 칫솔을 한 개 가지고 모든 치아를 닦는다. 가능하신가요? 불가능합니다. 제 환자들은 하루에 칫솔을 최소 5개 쓰십니다. 이 사이 닦는 칫솔, 마지막 닦는 칫솔, 치아하고 잇몸이 붙어있는 치주낭이라는 속을 닦는 칫솔, 그리고 치아 닦는 칫솔, 이렇게 종류별로 하다 보면 4-5개가 되어져요. 임플란트를 심은 분들은 7개 씁니다. 맨 처음엔 다 거부들 하세요. 그런데 막상 닦고 나면 치과에 와서 할 일이 점점점 줄어들어가는 겁니다. 내가 잘 못 닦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병원에 자주 가서 전문가인 의사나 치과위생사의 도움을 받으면 됩니다. 환자의 입안은 전신마취 생각 안 해도 되고요. 임플란트 생각 안 해도 되고요. 뽑지 않아도 되고요. 충치도 덜 생길 수 있는 그런 일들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치과는 장애인이든 비장애인이든 예방과 주기적인 관리가 으뜸입니다.